안녕하세요, 머시라꼬입니다. 오늘은 이도저도 아닌 어정쩡한 수요일입니다. 오늘 오후에 머시라꼬 또 다음 일정까지 약간 텀이 있어서 작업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나무를 베는 것도 베는 거지만 일단 여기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, 이걸 저 큰 나무들 밑으로 좀 밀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지저분한 것들 정리를 해 놓고 해야지, 그렇지 않으면 뭔가 추석을 개운하게 보내지 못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어디에 자리를 잡아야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나겠나? 이게 어려워, 자리 잡는 게. 이렇게 자리를 잡고 하는 게 제일 좋겠네요. 자, 한번 봅시다.
아, 우리 스승님이 동네 까진형이 하는 거 볼 때는 금방 될 것 같았는데 <laughs> 잘 안 되네요. 그래도 처음에 해놨던 거 지뢰밭 파헤친 거 멧돼지가 가을 겨울에 내려와서 부드러운 흙 판 것처럼 그런 거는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쌓여있던 무더기들도 큰 나무 밑으로 넣고 베야 될 나무들을 선정을 해서 좀 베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내려보니까 또 엉망이네. 뭐야 이게 새끼야.
저렇게 큰 그루터기들이 안에 있으니까 얘가 아무리 힘이 좋아도 쟤한테는 안 되네. 요 그때 백호로 잘랐다가 고소톱으로 정리한 거 요렇게 낮은 큰 나무 밑으로 밀어 넣어 놨습니다. 이걸 말라서 삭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, 길다 세월이. 몇 시냐? 아이고, 약속 시간 다 돼가네. 조금밖에 안 남았네. 이어서 여기 지저분한 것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나무를 하나 죽여야 될 것 같은데, 저기 의미 없는 메타세콰이어 사이에 있는 요 나무, 이게 무슨 나무인지 모르겠네. 벚나무인 것 같은데 얘를 넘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넘어가겠나 이거 공투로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
이 새끼 언제부터 누워 있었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얘가 아이폰 제가 17 아이폰 에어로 바꿨다가 다시 아이폰 17로 바꿨거든요. 세대가 바뀌어도 게으른 건 어쩔 수 없네, 양놈들. 여러분 깔끔해졌죠? 여기에 쌓여져가 있던 것들 잡목 제거한 거 큰 나무 밑으로 나무가 잘 안 자라는, 그리고 레벨이 낮아서 지반이 낮아서 움푹 꺼진 이쪽으로 다 치워놨습니다. 안 보이게. 언발에 오줌 누은 거죠. 그래도 치웠다는 거. 아, 요거를 없앴어야 되네. 요 새끼 요거를 요렇게 치워놓고 나니까 깔끔합니다. 보이시죠? 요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됐습니다. 일단 앞쪽은 이 정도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머시라고 일정 있고 모레 휴일 날 또 일정 있고 해서 그 다음에는 뭐 추석 연휴고 또 추석 연휴에는 또 일정이 또 있습니다. 바쁩니다. 머시라고도 농사만 짓는 사람은 아닙니다. 친지들도 있고 여러 사람들 두루두루 만나기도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. 야, 이게 생각보다 진도가 잘 안 나가네요. 많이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작업 결과물을 놓고 보니까 저는 많이 한 게 느껴지는데 여러분들 눈에는 그렇게 크게 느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은 이 정도 하고 장비는 여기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둬야지 CCTV 보이는 곳이니까. 장비 잘 샀어. 이거 중고 장비인데 엔진 소리도 너무 좋고 펌프도 좋고 부하도 안 걸리고 동작도 부드럽고 라고 우리 스승님이 얘기를 했습니다. <laughs> 전 잘 모릅니다. 전 잘 모르는데 아무튼 뭐 동영상 보니까 기름이 줄줄 새고 막 중간에 버벅거리고 삑삑 소리 나는 것도 있고 그렇던데 얘는 그렇지 않으니까 우리 뻘뻘이 최고!
국물류 싹 다 갈아줬습니다. 여기 기어 오일부터 시작해서 작동유, 엔진 오일, 각종 그리스, 그 다음에 필터류들 싹 다 갈아줬습니다. 장수하시라고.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 내일 작업 안 되고 또 10월 3일부터 비가 온다니까 비 오면 또 작업 안 되겠죠. 농장 안으로 아예 옮겨 놔야 되나? 또 바가지를 훔쳐갈 수 있으니까 언놈이. 세상에 도둑놈 많습니다. 여기에 바가지 위에 올려놓고 장비 손을 못 대게 조치를 해놓고 추석 쉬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. 머시라꼬도 고생 많았고 이상 끝. 좋다. 가을가을합니다. 날씨가 가을이다. 일하기 좋은 계절이다. 얘들도 다 조져야 되는데 할 일은 많은데 시간도 없고 기술도 없고 기술도 안 늘고 그렇네요. 진짜 끝.